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방법을 이용해서 똥머리 예쁘게 모양 낼 수 있게 한번 묶어 볼게요. 머리 하나로 저는 묶어 놓은 상태고요. 이제 남은 머리는 세 가닥 닦기 할 거예요. 세 가닥 닦기 잘 못하겠으면 제가 얼마 전에 며칠 전 영상 중에 세 가닥 닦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아주 아주 쉬우니까 한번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대신에 느슨하지 않고 짱짱하게 묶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고무줄 이용해서 끝머리 묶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부터는 이렇게 따준 머리를 조금씩 소량씩 잡아서 이렇게 빼줄 거예요. 이렇게 소량씩 빼라는 말씀은 아니고요. 말은 아니고요. 그냥 소량씩 잡아야지 머리가 전 좀 잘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를 조금씩 잡아서 이렇게 빼주시는 게 이렇게 잘 빠져요. 그리고 약간 똥머리는 깔끔한 느낌보다 저는 조금 더 지저분한 느낌의 똥머리가 좋더라고요. 예쁜 것 같더라고요, 묶었을 때. 그래서 예쁘지 않게 그냥 과감하게 빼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찍고 있는 저도 머리가 어떻게 빠졌는지 나중에 영상 보고 확인을 했으니까 그냥 대충만 빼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. 끝머리는 꼭 잡고 계시고요. 고무줄 이용해서 머리끈이나 고무줄 이용해서 이렇게 머리를 고정해 준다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묶어주시면 돼요. 아직은 모양이 예쁘지 않죠? 아주 엉망인 것 같네요. 제가 봤을 땐. 남은 머리는 실핀으로 끼워서 이렇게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 해 주셔도 돼요. 이제부터는 모양 한 번 더 잡아줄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머리끈 이렇게 한 번 더 묶어서 이렇게 잡아줬는데 실핀 이용해서 모양 잡아주셔도 상관없어요. 이건 편한 방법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고무줄이 좀 편한 것 같아서 고무줄 이용해서 했고요. 한번 장식으로 머리끈 이용해서 이렇게 해봤어요. 오늘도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